이 처음 스크린 데뷔를 하게 됐는데요. 앨범이 나오는 것보다 훨씬 떨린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정말 너무너무 긴장을 많이 해서 어제 사실 잠을 못 잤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선배님들한테 야, 이거 원래 이런 거예요? 라고 계속 많이 물어봤는데 하면 할수록 더 긴장이 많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아직 정말 부족한 면이 저도 보면서 너무너무 많다라고 많이 느꼈어요. 그런데 제 감독님들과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다른 배우분들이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못하는 부분이 더 많이 감춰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화이팅 한번.